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 뭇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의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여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회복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영적 회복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13절을 보면 그 전날 말씀의 은혜를 받았던 백성의 지도자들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이튿날 말씀을 더 알고 싶어서 에스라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게 무엇인가 다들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14절을 보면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초막절을 처음부터 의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더 밝히 알고 싶어서 읽어 나가던 중 중요한 부분에서 걸렸습니다. 성령께서 걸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필 초막절에서 걸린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40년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40년 광야 생활을 생각해 보니까 자기들이 지금껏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을 한 것과 비슷한 처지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전날 말씀을 듣고 회개했던 날이 나팔절 7월 1일이고 13절에 나와 있는 그 이튿날은 7월 2일입니다. 초막절은 7월 15일부터입니다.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말씀을 읽다가 2주밖에 남지 않은 초막절에 마음이 걸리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말씀을 읽다가 때로는 말씀을 듣다가 어떤 말씀이 우리에게 딱 걸리는 때가 있습니다. 현재 내 상황과 연관된 부분이든지 아니든지 어쨌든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딱 걸리게 하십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행동으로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초막절은 7월 15일부터 21일까지 일주일 동안 지킵니다. 8일째가 되는 7월 22일에는 안식하고 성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8절을 보면 실제로 율법의 말씀에 규정되어 있는 대로 일주일 동안 절기를 지켰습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 에스라는 매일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고 8일째가 되는 날에 성회를 열어 천국 잔치를 경험했습니다. 8장 1절부터 12절까지 이미 말씀 사경회가 있었는데 얼마 후 초막절에 다시 말씀 사경회를 열었습니다. 이제야말로 이스라엘 공동체는 명실상부한 말씀 중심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는 그 중심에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섬기는 주인이 있습니다. 세상 가치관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성도들의 모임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상 가치관을 숭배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말씀만 받아들이고 불편한 말씀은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무언가를 알려주시고 마음에 걸리게 하실 때 주저없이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성덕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의 어떤 부분을 읽든지 그리고 말씀이 우리의 어떤 부분을 터치하고 지적하시든지 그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명절 기간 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